반갑습니다. 플러스베이스볼 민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황금박씨입니다. 자, 잠깐만.
네. 네.
아무 말 하지 마. 이건 뭘까요, 여러분?
글러브.
글러브.
아니.
<laughs>
<laughs> 미즈노 프로 클래식.
그렇죠.
자, 오늘은 브랜드 특집 데이예요.
그렇죠. 네. 네.
미즈노
클래식 시리즈.
클래식 시리즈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데, 보여드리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좋은 혜택도 함께 드리는 시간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마지막에 특가 글러브가 준비되어 있나요? 맨 마지막에 끝나기 전에.
조용히.
네.
아, 정말 초를 치네.
마지막까지 함께 하셔야 되는.
<laughs> 초치는 인간. 자, 브랜드 특집이기 때문에 이 브랜드 특집 기간에는 한번 써보시라고 좋은 기회도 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끝까지 봐주시고 미즈노 프로 클래식이 어떤 브랜드인지 오늘부터 한번 알아봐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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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할까요?
네가 <laughs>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
시작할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글러브고 자신 있게 강추하는 글러브입니다.
와이프보다 더 좋아?
아니죠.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지.
딸보다 더 좋아?
네. 네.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다고?
글러브를? 글러브를?
<laughs> 제정신이야? <laughs> 진심이 나왔어.
아니,
들켰네. 지금 얼굴 빨개졌네.
주어가 없네. 주어가 중요한데.
<laughs> 자, 미즈노 클래식 민 대표가 진짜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죠.
오늘 왜 좋아하는지, 뭐가 그렇게 매력이 있는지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얘는 미즈노 프로 중에 프로입니다. 미즈노 프로의 역사가 약 35년을 흘러갔대요.
뭘 보는 거야? <laughs> 아, 진짜.
35주년 기념 글러브라고 보면 돼요. 35주년 기념의 8세대 미즈노 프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미즈노 클래식은 미즈노 클래식이라고 얘기할 수 없고 미즈노 프로 클래식이다. 그럼 얘네들이 왜 하필 클래식이라는 의미를 붙였냐? 글러브의 본질적인 연구부터 되돌아갑니다. 정말 좋은 글러브를 35주년 기념 8세대 글러브를 만들고 싶은데 본질적으로 돌아가서 미즈노 프로는 어떤 글러브여야 되느냐?
뭔 얘기야? 빨리 해, 얘기를.
여기에 궁극의 핏감을 만들겠다가 이 글러브의 핵심입니다.
이걸 보고 있어.
그러니까 꼈을 때 좋은 글러브.
맞아.
여기 핵심입니다.
그때 우리가 미즈노 프로 클래식에 대해서 보면 책자를 보여드리면서 송아지 엉덩이가 여기고 가죽이 어디 어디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요.
네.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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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기술적으로 보면 최적재단을 의미하는 건데, 이게 예를 들어 첫 번째 질문은 미즈노 클래식은 뭐냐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시켜 드렸는데 뭐 이해하셨나요?
<laughs> 너 아무것도 설명 안 했어. 빨리.
방송 망한 것 같은데?
미즈노 프로 클래식에서 얘기했잖아요.
방송 다시 찍을까요?
아니, 괜찮아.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질문을 저한테 해주시면 돼요. 왜 미즈노 프로 클래식이어야 되냐?
아, 첫 번째 했어?
그럼 미즈노 프로, 예, 첫 번째 그럼 답이 됐죠.
<laughs> 아니, 왜 미즈노도 다 좋잖아.
명확한 답이 됐죠. 네. 다 좋죠. 예.
미즈노에 굉장히 많은 라인이 있어요.
그렇죠. 미즈노 프로 5D, 미즈노 뭐 프로, 미즈노 프로 BSS 있지만,
그 중에서도 민 대표가 미즈노 클래식만 나오면 막 과한 칭찬을 한단 말이야.
그렇죠. 클래식을 좋아합니다. 예. 그렇죠. 그거는 껴보면 알 수 있는 글러브예요.
그러니까 왜 미즈노 프로 클래식을 좋아하냐고.
예.
사람들한테 왜 권하고 싶냐고.
최고의 피팅감을 위해서
아까 그 얘기 했잖아.
지식과 기술과 소재를 결합해서 최고의 궁극의 피팅감을 만들기 위해서 미즈노의 여러 가지 그 혁신과 클래식을 모아가지고 만든 기술의 집대성체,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망한 것 같다.
<laughs> 아니 지금 굉장히 좋아요. 아주 지금 진행이 매끄럽고 자연스러워.
아, 그래요?
그래서 기존의 미즈노 프로는 어떤 느낌이 있었냐 그러면 미즈노 프로 글러브 완성도가 높은데 이런 느낌이었어. 그런데 지금 미즈노 프로 클래식은 그것들과 다른 게 뭐냐 그러면 꼈을 때 유저들의 만족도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그래서 글러브는 봤을 때 예쁜 글러브가 아니라 꼈을 때 좋은 글러브가 최고의 글러브다라는 본질적인 질문으로 되돌아가는 거지.
그러니까 꼈을 때 어떤 부분 때문에 사람들이, 유저들이 야, 역시 클래식이다라고 하는 거지.
피팅감.
비비가.
그래서 그 피팅감을 내기 위해서 얘네들이 굉장히 큰 노력을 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 이 글러브에다가 라스트라는 기술을 접목시켰어요.
그렇지.
라스트가 형 뭔지 알죠?
라스트?
네, 우리의 구두의 그 틀형이라는 얘기를 한단 말이야.
구두에서 네, 그치.
근데 이 굉장히 좋은 라스트, 그러니까 꼈을 때 모든 사람이 만족시킬 수 있을 만한 좋은 라스트를 개발해서 그 라스트의 기술을 접목시켜서 이 손의 형태대로 그대로 글러브가 조작이 될 수 있게끔 이 형태에 대한 패턴에 대한 개발을 했다. 첫 번째. 두 번째, 최적재단.
두 번째는
최적재단이라고 말하는 게 뭐냐? 그럼 제가 지난번에도 설명시켜드렸지만 클래식을 얘기하면서 글러브들은 완성도가 높은 글러브의 그러니까 미적 감각을, 굉장히 미즈노 프로는 좋은 등급의 글러브입니다. 근데 좋은 등급의 글러브인데 그 외관상으로 봤을 때 조금이라도 흠집이 있는 가죽들을 쓰지 않았어. 왜냐면 봤을 때 그러니까. 근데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의 가죽이다. 그러면은 피팅감을 위주로 좋은 가죽의 엉덩이 부분, 탄탄한 가죽의 부분을 쓴다는 거야.
미적인 것보다 피팅적인 걸.
미적인 것보다 꼈을 때 피팅감을 더 중심을 준다는 거야. 그래서 최적재단을 했다라는 거지. 그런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잖아. 껴보면 느껴진다니까. 너무나 좋은 느낌이 나는데 그렇다. 그래서 또 세 번째, 가죽을 아주 좋은 가죽을 쓴다. 근데 그 가죽의 좋은 가죽이 뭐냐? 만져봤을 때 좋은 가죽도 있고 눈으로 봤을 때 좋은 가죽도 있고 여러 가지 느낌이 있지만 만져봐도 좋고 껴봐도 좋고 그 다음에 오래 써도 늘어나는 느낌과 이런 전체적인 느낌에 대해서 많은 프로 선수들이 공감할 수 있는 가죽을 사용했다. 그래서 가죽의 이름이 뭐냐? 하모니어스 텐션 J라는 가죽인데 이 J는 주테루의 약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테루 가죽 중에서도 가장 미즈노에서 독자적으로 개발한 스페셜한 가죽 갖다가 만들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꼈을 때 독특한 광택감이 있죠. 이 검정 색깔 보면 더 유독 심한 광택감이 듭니다.
아니, 레드도 광택이 장난이 아니더라고 봤는데.
뭔가 맨질맨질 좋은 느낌이 나죠. 그런 느낌이 있는 가죽 갖다가 만들었다. 뭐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보니까 딱 하나네. 하나로 축약을 하자면 예전에는 글러브를 잘 팔기 위해서 착용감보다는 그래도 미적인 걸 조금 더 중심을 뒀다면 얘는 아예 착용감에 풀로 때렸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얘네들이 뭘로 표현하냐면 되게 멋진 표현인데 품질의 시선을 바꿔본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품질의 시선이 글러브 좋네, 말끔하네, 이게 아니라 꼈을 때의 유저가 아, 이 글러브는 확실히 다르네 라고 느낄 수 있는 글러브가 좋은 글러브다 라고 해가지고 실제로 일본에 지금 그 기쿠치라든지 유명한 선수, 그 다음에 또 사카모토라든지 유명 선수를 인터뷰를 했습니다. 해당 글러브를 갖다가. 그래서 실제로 선수들이 프로 글러브, 그러니까 실제로 선수들이 사용하는 글러브에 유사한 퀄리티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한 노력을 했다. 그리고 그 선수들이 꼈을 때 인터뷰를 했을 때도 굉장히 호평을 했다. 그리고 내가 꼈을 때도 너무나 만족스럽다. 이런 느낌인 거죠.
품질의 시선을 바꾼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 모양의 자수의 어떤 그런 베리에이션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혁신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혁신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얘네들이 생각하는 혁신의 다른 점은 뭐냐? 이 글러브 혁신이다. 이게 아니라 클래식에 혁신을 더해서 새로운 8세대 미즈노 프로 클래식이 만들어졌다. 이게 강력한 겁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글러브가 아니라 그 전에 최고 등급의 최고급의 글러브에 전통의 혁신을 더한다. 이게 혁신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미즈노 클래식의 어떤 기술적인 부분에 더 뾰족하게 더 깊게 파고든 게 미즈노 클래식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몇 년 동안 글러브 하셨죠?
그렇죠.
20년?
한 20년 가까이 되는 것 같네요.
20년 가까이 하는 글러브 전문가도 미즈노 클래식을 만나면 아, 이 글러브 진짜 좋습니다 라고 하는 이유는 본질에 정말 충실한 글러브이기 때문에.
네, 저도 그렇죠. 그게 본질에 집중한 걸 갖다가 제품의 표현이 안 되면 의미가 없습니다. 이게 얘네들이 미즈노에서 얘기하는 게 뭐냐 그러면 지식과 기술과 소재의 결합으로 최고의 미즈노 프로 글러브를 만든다 라고 얘기했는데 잘 알겠어. 근데 꼈는데 그냥 그런데 라고 하면은 의미가 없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괜히 엄청난 노력을 들여서 헛수고한 거 아니야. 근데 저는 이게 껴보고 나서 저는 감탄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게 글러브 금액이 되게 비싸요. 66,000엔이에요. 일본 현지 가격이 66,000엔이기 때문에 미즈노 프로 오더 가격과 진배 없는 가격입니다.
맞아요.
그런데도 이 글러브가 메리트 있는 이유는 심지어 이거 made in China야. 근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비싼 글러브가 중국산이라고 할 수 있지만 미즈노는 개념이 다릅니다. 우리가 아이폰 갖다가 중국에서 만들었다고 하지 않잖아요. 아이폰은 아이폰 공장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정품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얘는 미즈노 프로 생산 라인에서 고급형 라인에 그 최적화된 글러브 공장에서 제작됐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글러브라는 느낌이 들고, 이런 느낌으로 글러브를 갖다가 예를 들어 그럼 만약에 일본에서 제작됐다 그럼 8만엔짜리 글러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가격부터 그냥 기능이나 이런 어떤 기술적인 부분까지 그냥 진짜 이거는 best of best다라고 생각하는 거구나.
그렇죠. 네. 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글러브만 놓고 봤을 때 제일 좋은 글러브가 뭐냐 그럼 여러 가지 이견이 있을 수 있지만 저는 미즈노 프로 클래식이 하가 재팬 글러브보다도 낫다고 생각해요. 미즈노 프로 스페셜 오더 글러브보다. 우리가 오더 글러브 95만 팔고 있잖아요. 그거보다 퀄리티, 아, 이거 딱 붙여가지고 퀄리티만 놓고 보면 얘가 낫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추천합니다. 근데 금액도 저렴하지 그거보다는.
이제 설명이 끝난 것 같아.
그렇죠.
이 정도면 안 살 이유가 있나요?
네. 아, 그렇죠. 네.
미즈노 클래식인데?
그런데 이제 어쨌든 이런 모델들이 금액이 좀 비싸서 국내에서는 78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치만 플러스 베이스볼이잖아요.
그렇죠. 예. 저희는 이 브랜드 특가전이기 때문에 여기서 정가에서 20%를 추가 할인해드립니다.
브랜드 특가전이잖아요. 그냥 이럴 때 사시는 겁니다. 20% 그냥 곤두박질 쳤습니다.
예. 아, 이거는 그렇게 되면 일본 정가보다도 저렴한 금액입니다. 62만 5천이 나오기 때문에 일본 6만 6천엔 금액 대비해서 일본 현지에서 사시는 것보다도 훨씬 저렴한 금액이고, 아시다시피 이거는 일반 미즈노 프로가 아니라 미즈노 프로 BSS 글러브입니다.
네.
미즈노 프로 BSS 글러브 특징은 뭐냐 그러면 일본 현지에서도 할인을 하지 않아요. No sale 시리즈야. 일반, 그렇죠.
왜냐면 워낙 잘 나가는.
미즈노 프로 글러브는 할인을 해. 미즈노 프로 BSS 글러브는 할인을 안 합니다.
오케이.
그런데 그 중에서도 미즈노 프로 다름 아닌 클래식, 제일 신형 모델의 글러브인 걸 감안하면 이거 너무나
그렇지. 플러스 베이스볼은 20% 오늘 추가 할인해드려요.
네네 네.
자, 설명해드릴게요. 시간이 별로 없어서 보여드려야 돼.
네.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고, 모델별로 설명을 해드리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칼라는 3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 모델, 요 칼라, 버건디, 블랙, 블랙.
다 예뻐. 다 예뻐. 아, 블랙구, 베이지구, 베이지.
그 다음에 얘는 베이지,
베이지.
베이지라고 해야 되겠다. 근데 얘를 일본에서는 다르게 표현하더라고, 이 칼라를. 아, 뭐라고 했어? 뭐였죠? 아무튼 베이지는 아니야. 근데 우리가 볼 땐 베이지야. 그럼 우리가 눈에 보이는 컬러대로 해야지. 베이지로 명명하겠습니다. 베이지 칼라, 그 다음에 얘는 버건디 칼라, 블랙 칼라, 세 가지 시리즈가 칼라가 준비가 되어 있고, 모델별로 재고들은 극소량이 있습니다. 한정 특가기 때문에 감안해 주시고, 먼저 투수 글러브는 이렇게 버건디 칼라의 투수 글러브, 12인치의 기본형 모델의 글러브고, 너무 좋습니다. 얘도 있고 검정도 있고 베이지 칼라도 있다라는 점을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거 한번 껴보세요.
나머지 색상 같은 거는 스마트 스토어에 들어가시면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어요.
네, 네. 다른 느낌이 나나요? 꼈을 때 착수감이나 이런 느낌. 그리고 얘의 강점 중에 하나가 내피, 외피 동일한 가죽을 썼어요. 네, 그럼 보면 예를 들어 이 가죽과 이 가죽이 동일한 가죽이기 때문에 그만큼 가죽에 자신이 있다는 거지. 예. 그리고 내구성도 좋고.
그만큼 가죽, 내구성도 좋고.
예.
근데 이미 윤기가.
네. 그렇죠.
근데 좋은 글러브는 확실히 저 멀리서 봐도 광택이 달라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윤기가 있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좋은 원단으로 만든 캐시미어 보면은 멀리서도 느낌 나는 것처럼 그런 느낌 납니다.
맞아요. 저희 여기에 글러브가 한 몇 개 정도 있어요?
네.
100개 넘게 있나?
한 300개는 되지 않을까?
300개 정도 있나? 근데 멀리서 봐도 80만 원, 90만 원대 글러브는 알 수 있어.
그렇죠. 예. 예.
그 정도로 광택이 올라옵니다.
예. 그냥 다 대부분 이렇게 보면 알 수 있는데 얘는 껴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한번.
보면 알 수 있는데 뭐하러 껴봐.
일단 광택감이 다르긴 해요.
그렇죠. 예.
네.
달라요.
꼈을 때 느낌이 어떤가요? 제가 말했던 거랑 어떤가요?
일단 탄탄하기도 하고.
그 견고한 느낌도 탄탄하면서 짱짱한 느낌이 들면서 촉감은 야들야들하죠.
음.
아, 이게 참 적절한 표현입니다.
그러네. 근데 좀 또 가죽은 또 촉촉하네요.
그렇죠. 예.
맞아요.
촉촉한데 탄탄해.
그렇죠.
맞아.
희한하네, 진짜.
좋은 가죽은 달라.
예. 그래서 투수용 모델이 있다. 웹
레드 아닙니까? 레드. 이거 버건디가 아니고 완전 레드 같은데?
저희는 그냥 버건디로 하시죠. 아까 뭐 다 통일한 거니까.
어때? 레드에 가까운 버건디입니다.
예.
예.
레건디로 할까요?
아, 또
자, 레건디.
다행이지.
나왔다.
자, 레건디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내야 글러브 중에서 또 이제 요 웹이 있습니다.
레드에 가까워요. 레드에. 음.
아이웹 사카모토 스타일의 글러브.
음.
얘도 역시 66,000원대 모델의 글러브고 동일합니다. 검정, 요게 검정 모델이 있고 얘가 요 크림 칼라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내야 글러브 1번 모델.
음. 네.
자, 내야 글러브 2번 모델은 이렇게 기쿠치 형태의 글러브.
음.
아, 얘도 너무 너무 좋잖네. 이렇게 끼면서도 너무 좋은 느낌이 나는데,
뭐가 좋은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라고.
그러니까 최적지에다 피팅감 꼈을 때 좋은 느낌이야.
그냥 꼈을 때의 그 느낌이.
가벼우면서도 강한 펠트가 적용되어 있고 하드한 느낌보다는 탄력 있는 느낌이 들어요.
음.
얘 한번 껴보시죠.
음. 맞아요. 너무 단단한 거는 사실 저는 조금 그런데 이거는 여성분들이 하기도 너무.
그리고 이제 저희가 얘 지난번에 한번 설명, 길들여졌던 모델을 저희가 판매를 했잖아요.
음.
길들여졌던 모델, 제가 요 시리즈가 그래도 저희 매장에서 인기 있게 나갔던 시리즈이기 때문에 길들이기도 여러 개를 해봤잖아요.
음. 음.
근데 길들이기 된 글러브는 또 넘사벽이 차원이 다른 글러브의 느낌이 납니다.
야, 금액대가 장난 아니네.
그렇죠. 근데 어차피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대는 아주 매력적인 금액이라고 생각하고, 미즈노 프로 66,000원이 넘어가는 모델의 글러브를 이렇게 금액에 구입하실 수 있다 그러면 너무나 thank you지.
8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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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는 저희가 좋은 글러브를 소개하는 것도 있지만 이런 글러브를 사실 분들한테는 플러스 베이스, 제가 만약에 클래식을 살 고객이라 그러면 플러스 베이스볼은 참 고마운 매장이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음. 니 입으로?
네, 제 입으로.
<laughs> 자, 맞아요.
네.
가격은 정말 좋습니다.
네.
또 어떤 거?
그리고 이제 얘가 검정 색깔도 있고 얘가 버건디 컬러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십자에 보여드렸고 기쿠치 모델의 글러브예요.
음.
그 다음에 가장 요즘에 인기 있게 판매되고 있는 모델이 이 시리즈입니다. 거의 품절돼가요. 저희가 이 특가 하기 전에 이미 품절 예상.
음. 음. 음.
얘는 그 고쿠보라는 모델의 글러브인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가칭으로 고쿠보 웹이라고 부릅니다.
음. 음.
그리고 최근에 우리나라 선수 중에서도 허경민이라든지 유명한 선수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 형태의 글러브이기도 하고, 또 내야 글러브 중에서 사이즈가 제일 키 크고 포켓이 깊어서 국내 이제 고등학교 선수들이 많이 좋아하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음.
얘도 이 칼라, 지금 요 이거 무슨 컬러라고 하기로 했죠?
베이지.
베이지 칼라, 검정 칼라 이렇게 존재합니다.
음. 음.
이렇게 뭐 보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외야 글러브는 다 품절되고 해당 글러브의 칼라만 극소량 남아 있습니다. 외야 글러브가 미즈노에서 가장 인기 있게 판매되는 게 외야 글러브 같아요.
네.
1AGHH 3007 8149번 칼라 18N 패턴의 글러브고 역시 66,000원 모델의 글러브네요. 하모네스 텐션 J 아까 다 설명했던 거니까 그만 설명할게요.
음. 네.
그리고 13인치 가장 그냥 조작성 좋은 외야 글러브 하나 뭐 써야 돼? 그럼 미즈노 프로 쓰면은 글러브 퀄리티 아까 말했던 것처럼 너무나 좋죠. 프로 선수들이 사용할 정도의 아주 좋은 퀄리티이다. 그리고 라벨이 뭐야? 미즈노 프로다. 충분히 멋스럽죠. 그런데 일반 미즈노 프로랑 라벨이 다른 거 알고 계십니까?
그쵸.
네, 네, 네 가지 색깔이 섞여서 혁신과 전통의 조화로 new generation이다 라고 하는 라벨에 함축적인 의미가 달려있는 네 가지 색상의 실이 한 가지 색깔로 합쳐져 가지고 나와 있는 글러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색깔이 섞여 있잖아. 빨간색이랑. 맞아요.
그래서 외야 글러브까지 소개시켜 드렸고, 그 다음 일루미트도 극소량으로 남아 있습니다.
네. 아, 일루미트.
일루미트도 미즈노 프로 일루미트 쓰고 싶으시면 해당 모델 아주 강추. 해당 글러브의 특징은, 그러니까 클래식 시리즈의 일루미트는 손바닥의 넓이와 포켓의 깊이의 조화가 절묘하다. 역시 대기업만이 할 수 있는 우수한 패턴. 아까 제가 얘기했죠. 라스트를 활용해가지고 손이 되게 편안하다. 그 느낌이 확연히 드는 모델이 일루미트입니다. 네, 그렇게 딱 이렇게 지금, 예, 클래식, 예, 포지션별로 적절한 색깔별로 컬러별로 다양한 구성이 아직까지는 남아있고 플러스 베이스볼 스마트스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야, 미즈노 클래식 라인이 엄청 많이 들어왔네, 이번에. 그거 안 보여드린 것 같은데. 보여드렸나?
안 보여드렸습니다.
왜 안 보여줘요?
마지막에
아, 이거는 설명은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 웹도 있습니다. 요 모델의 웹도 있고, 지금 얘는 이제 바둑판 웹과 여기 디테일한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되면 눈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예쁘지만 요 끝에 그 웹이 딱딱하지 않게 어느 정도 적절히 유연성과 탄탄한 느낌이 같이 있게끔 한 글러브예요.
손으로만 만지는 거 보면 진짜 야들야들할 것 같은데 껴보면 또 탄탄해요.
야들야들하지만 껴보면은 굉장히 두툼하죠. 그리고 저는 이 패턴이 되게 미즈노만 쓸 수 있는 패턴이라고 생각하는 게, 보통 글러브의 엄지 쪽에 펠트를 힘을 주려고 하면 여기를 두껍게 합니다. 예, 두께를 두껍게 해요.
아무래도 안에 심지를 넣어야 되니까.
예, 심지를 두껍게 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두툼해지는데, 그러면 조작성이 떨어져. 근데 해당 글러브 미즈노 프로 클래식의 이 아까 제가 라스트라든지 좋은 패턴이라고 설명드렸던 것 중에 핵심적인 기술 중에 하나는, 이거는 전문가적인 측면에서만 볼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얇아요. 굉장히 얇은데 여기 넓이가 더 넓어요.
아, 여기가 얇지만 이 안쪽이 넓다.
네, 여기가 넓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봐도 요 두께가 넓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얇게 빠져 있는데 해당 글러브는 넓게 빠져 있죠. 그 이유가 뭐냐 그러면 이 엄지에, 그러니까 조작성은 좋게 하되 가볍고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요 펠트를 넓게 썼다. 이것도 핵심적인 어떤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모든 기술들이 합쳐서 꼈을 때 글러브가 편하고 조작성이 좋은 거죠. 네, 그런 느낌의 글러브라고 보시면 되고, 투수 글러브는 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통 이 미즈노 클래식이 정가가 얼마예요?
네, 78만원.
78만 원?
네.
78만 원이 정가예요?
네.
자, 정가에서 오늘은 얼마
추가로 20% 할인해가지고 저희가 브랜드 특가로 준비한 게 62만 5천원이니까 금액적으로 이 정도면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금액이고, 일본 어디에서 사시는 금액보다도 훨씬 최소 10만원 이상 저렴한 금액이기 때문에.
추가로? 네. 네. 저희가 황금박씨 추가 쿠폰 드려도 보통 10% 드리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오늘은 정가에서 20% 할인이 된 네.
네네. 네. 네. 네, 글러브라고 보시면 되고.
<laughs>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 뭐 저희도 제가 어떤 뭐 좋은 글러브를 많이 팔겠다라는 개인적인 욕심도 있지만, 제가 좋아하는 글러브를 강력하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사실 좀 애매합니다.
제일 좋아하는 글러브이기도 하고.
저는 제 입장에서는 너무 좋은 글러브라고 강추하지만 사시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정도 금액 계열 78만 원이면 저희 기준으로 미즈노 프로 오더도 78만 원에 팔잖아요.
사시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파스타티는 95만 원짜리 글러브 저희 78만 원 판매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겹쳐. 그래서 사실은 얘가 저는 좀 추천드리고 강력하게 밀어보고자 금액적으로도 좀 메리트를 드리기 위해서 심사숙고 끝에 저희가 이제 뭐 매달 브랜드 이런 특가 글러브들을 준비하려고 하잖아요.
특가데이.
근데 스타트잖아요. 그러니까 좀 좋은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런 분들은 꼭 미즈노 클래식을 사세요 라고 좀 추천해 주세요.
네네.
아까 말한 것처럼 미즈노 프로 오더랑 비교했을 때도 헷갈리잖아요.
네네.
굳이 뭐.
미즈노 프로 글러브도 써봤다. Z 오더 글러브도 써봤다. 근데 나는 조금 더 이렇게 내 착수감이나 그냥 꼈을 때 좋은 글러브의 느낌이 너무 좋다. 그러신 분 첫 번째 추천. 두 번째, 내가 만약에 고등학교 선수다. 근데 어떤 글러브를 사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얘 써보면 되게 만족할 겁니다. 불만족할 수가 없어요, 제 생각에는. 예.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 만족이라든지 불만족의 기준 중에 하나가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느냐 없느냐가 기준 중에 하나인데, 그러니까 한국 유저분들이 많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그 돈이면 이거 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80만 원이라고 하면 아, 그 돈이면 조금 더 추가해서 오더하지, 이렇게 갈 수 있어요. 근데 저희가 60만 원대 판매하잖아요. 그러면 얘를 대체할 만한 글러브는 사실 애매합니다. 충분히 써보실만 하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 이 정도 금액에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오는 글러브들은 브랜드가 조금 유명하지 않은 브랜드밖에 없어요. 그런데 얘는 미즈노 프로잖아. 그러니까 그 브랜드에서도 어떤 브랜드에서도 밀리지 않는 거지. 그러니까 너무나 좋은 글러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중고등학교 선수들이 내가 좋은 글러브를 끼고 싶은데 아직까지 내가 좋은 글러브를 못 찾았다. 그러면 얘 끼면 무조건 만족. 네.
그 정도로 만족을 하는 우리 민 대표의 미즈노 클래식입니다.
그렇게. 네네. 네.
근데 제가 오늘 강의를 하고 무거운 몸을 이끌고 여기까지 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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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때보다 오늘 몸이 무겁나요?
말이 잘 안 나오잖아요. 하지만 이 말은 해야겠어.
뭔 말입니까?
나 그냥 보낼까요?
그럼 어떻게, 아, 밥은 여기서 보내야죠.
아니, 여기까지 와서 지금 방송하잖아.
맛있는 <laughs> 여기서 보내야죠. <laughs> 네. 그럼 뭐.
할인 더 해줘. 몇 개라도.
그래서 저거 두 개 빼놓은 건가요?
네, 제가 뺐어요.
아, 그렇습니다.
<laughs> 제가 빼놨어요.
자, 그러면은 어쨌든 믿고 구입하실 때, 그래, 아까 저희가 원래 브랜드 특가를 준비하는데
자, 요거 빨리 믿고 구입하고 자시고 빨리 가격을 흥정합시다.
저희가 뭐 그 취지는 있어야 되니까 취지를 설명해 드리면, 지금 브랜드 특가를 하는데 이거는 저희 스마트스토어 보시면은 저희가 어쨌든 한 달 동안 특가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재고가 품절되기 전까지 구매할,
예, 예, 네, 네, 네. 한 달 동입니까? 2주입니까? 한 달입니까?
한 달입니다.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고, 근데 영상을 보신 분들한테 특별히 선착순으로 뭔가 영상 보신 분들 혜택을 드려야 되잖아.
네. 그럼요.
그죠?
황금박 씨가 왔을 때는
그렇다고 하면 자, 요 두 개 글러브 한정으로, 예, 요 두 개의 글러브 한정으로 황금박씨님이 얘기하는 금액에 요 선착순으로 각각 한 점씩만 특가로 준비하겠습니다.
요 두 개만 됩니까? 한 점씩만.
예.
아까 얼마라 그랬지? 뭘 자꾸 손을 <laughs> 나 더 깎을 거야.
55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laughs> 호흡이 안. 예. 아, 그렇게는 안 되고요. 이게 저희가 뭐 어쨌든 이 미즈노 프로 클래식에 걸맞는 금액과 저희 황금박씨 그러니까 요거 두 개 한해서 딱 두 개만 55만 원에, 네, 선착순 각각 모델당 한 점씩.
요 두 개만? 딱 두 개만? 선착순. 그게 어디야? 지금 7만 원 깎았다.
네.
그죠?
근데 이게 특가에 특가를 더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저희가 원래 판매하고 있던 78만 원 대비해서는 55만 원, 25만 원 깎은 거지. 그런 개념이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제가 급 제안을 할게요.
네. 네.
이거는 저희 회의 때도 얘기하지 않았어요.
네.
이분 두 분 막 회의하시는데 제가 가만히 듣고만 있었거든요.
네네.
오늘 미즈노 클래식 구매하신, 왜 불안해?
네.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미즈노 클래식 구매하시는
불안한데.
네.
분들은 후기를 잘 적어주시면, 후기 잘 적어주신 분 두 분을 선착순으로 뽑아서 스타벅스 쿠폰 아메리카노 한 잔씩 보내주시면 어때요?
네. 아, 두 분을 또 뽑아야 되니까. 네, 두 분. 후기. 좋습니다. 근데 꼭 아메리카노 보내드려야 되나요?
그게 제일 싸니까.
아, 뭐 그런 건 없나? 아무거나 쿠폰 이런 거 없나?
그건 없어.
그냥.
그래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정도는, 이건 진짜,
아, 오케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쿠폰. 네, 두 명한테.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댓글. 그럼 제가 뽑아도 됩니까?
그래도 되죠. 네, 네.
제가 뽑겠습니다.
그러면은 직접 보내드릴 겁니까?
이씨.
<laughs> 네.
<laughs> 자, 요거까지 내가 만들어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자, 스타벅스 쿠폰 처음 드리는 거죠, 여러분.
그렇죠. 네.
지 입으로만 커피 넣을 줄 알았지 고객들한테는 보내줄지 모르는 오늘 병철이를 제가 또 사람을 만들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78만 원 상당의 미즈노 프로 클래식 글러브, 일본 현지 가격이 66만 6천 원짜리 글러브를 갖다가 저희가 브랜드 특가로 설명시켜 드렸고, 해당 사이트를 스마트 들어서 구매하시면 62만 5천 원에 구매가 가능하다라는 점.
네. 20% 할인. 네. 그리고 이건 5월달 브랜드 특가 데이로 해서 한 달 동안 진행이 될 겁니다.
네. 한 달 정도를 진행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요 두 점에 한해서 55만 원으로 각각 한 점을 선착순 두 분께, 그러니까 한 명 한 명 각각 한 분께 55만 원에 또 영상을 보시는 분에 한해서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구매하시고 리뷰를 아주 잘 남겨주시는 분들은 이 황금박씨가 여러분들을 초이스해서 병철이가 스타벅스 쿠폰을 2장 보내드립니다.
네, 리뷰를 남겨주신 네, 두 분을 선택해서 네, 그렇죠. 네, 초이스는 황금박씨님이 하고 스타벅스 쿠폰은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이런 좋은 기회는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저희가 할인을 할 때는요 정말 전국 최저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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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뭐
글러브 구매하시고 싶었다? 그때는 할인할 때 무조건 사시면 됩니다.
그렇죠.
후회 안 하십니다.
네, 뭐 제가 처음에도 강조했지만 저희는 많은 분들이 싸게 글러브를 판매할 수 있는 매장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거보다 저는 정말 좋은 글러브를 판매하는 매장이고 싶다라는 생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뭐 글러브가 저희가 특가로 준비하는 부분도 있지만 금액적인 그런 메리트도 있지만 저희가 직접 가가지고 미즈노 프로 클래식이 저희가 총 작년 말부터 올해까지 한 50개 정도가 글러브가 들어왔어요. 근데 그 50개 글러브 제가 일일이 하나하나 다 껴보고 좋은 모델만 골라갖고 왔기 때문에 뭐 만족도도 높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네. 자, 그러면 미즈노 프로 클래식.
<laughs> 아, 클래식은 정말 자신 있습니다.
네.
한번 꼭 껴보시고 선물도 가져가시고 할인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네. 그렇죠.
한 달 동안 브랜드 특가데이 마음껏 즐기시기 바라고 <laughs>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네. 안녕.
안녕.